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윤석열 대통령 루마니아 대선 그리고 시리아 이야기를 좀 모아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선거 감사에 침묵하면 탄핵을 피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미국이 루마니아 대선판을 뒤엎었습니다. 터키 야욕과 제국주의가 시리아를 파괴하고 있습니다. 먼저 어제 제가 이런 글을 썼습니다. 이 김용현 이제 국방장관이 선관위를 뒤진 이유, 뭐 부정선거 관련된 의혹을 조사하기 위해서다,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자, 이 포털에서 막 시끌시끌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제가 이런 글을 썼는데, 이미 엎어진 판이라면 지금이라도 윤석열 대통령이 직접 육성으로 선거에 대해서 무슨 생각을 가지고 있고 무엇을 의심하고 있는지, 무엇을 하겠다는 것인지 소상히 밝혀야 한다. 부정선거 수사를 하기 위해서 비상계엄을 했다는 주장은 어처구니가 없다. 대통령이 선거를 바로잡을 생각이 있었다면 정상적인 방법은 널려있다. 이천이십 년 사 일오 증거는 당시 선관위가 신속하게 폐기했기 때문에 감사가 지금 불가능합니다. 그런데 올해 선거는 아직 감사가 가능합니다. 법적으로 선관위는 이 년 동안 선거 관련된 자료 일체를 보관해야 됩니다. 대통령이 직접 국민들에게 기존 선거 제도에 대한 문제점과 개혁 의지만 드러내도 쉽게 국민적인 공감을 얻을 수 있습니다. 기존의 문제점 일부만 공개해도 여론에 불을 당기고 선관위와 기득권 이제 기성정당은 코너에 몰립니다. 윤은 지난 이 년 동안 매우 상식적인 이런 일조차 하지 않았습니다. 정확히는 선거 시스템에 대해서 입도 뻥긋하지 않았습니다. 세 시간 만에 부정선거 증거물을 압수한다는 황당한 루머가 어제 막 돌았습니다. 그러나 가능한 이야기는 아니죠. 선거 관련 장비나 자료, 투표지, 서버, 유권자 명부 등은 정상으로 이렇게 감사를 하면 이 조사를 할 수가 있습니다. 선관위가 이것들을 폐기했다면 선관위는 범법자가 됩니다. 법적으로 이런 자료는 이 년 동안 보관하도록 그렇게 이제 규정되어 있습니다. 증거가 사라져서 진상을 밝히지 못한다고 하더라도 미래를 위해서 또 문제점을 바로잡을 수가 있습니다. 현 선거 시스템에 너무나 많은 문제가 존재하고 그들이 폐기했다고 하더라도 사 일오 당시 수집된 증거들은 자, 직관적으로 영상만 봐도 국민들에게 충격을 던질 수 있습니다. 당파성에 따라서 저항하는 세력이 있겠지만 정상적인 문제 제기를 하면은 저항하는 세력들, 이들은 막 수면 위로 드러나는 거죠. 늪에 물이 빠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 일오를 부정선거라고 단정짓기는 않겠습니다. 그러나 사 일오 당시 반드시 서버와 선거 장비, chain of custody, 이것은 증거물에 대한 완전한 보안이 이루어졌는가입니다. 투표지, 유권자 명부 일체를 포렌식 했었어야 했습니다. 부정이 없었다고 주장해봐야 선거 후 감사, auditability, 자, 선거가 끝나고 난 다음에 이 선거가 제대로 치러졌는가, 여기에서 감사해야 할 수 있는 것, 이것은 선거 공정성 확보의 기본적인 토대입니다. 이런 원칙에 의거해 수행되는 감사는 누구도 막을 수가 없습니다.
이천이십 년 이것을 막은 자들이 바로 선관위와 법원이죠. 자, 오늘 제가 아침에 좀 조롱조로 이런 글을 썼습니다. 오늘 만약 윤석열 대통령이 선거조사 의지를 드러내면은 오후에 탄핵될 거다. 선거에 침묵하면 자, 이 기성정당과 이제 타협을 본 거라는 거죠. 그래서 오후에 탄핵을 피할 수 있다. 전쟁이 나도 양대 정당은 서울보다 이 선관위를 먼저 사수할 거다. 이런 조롱을 좀 쓴 적이 있습니다. 뭐 여기에 동의하지 않으실 분도 계시겠지만요. 자, 그리고 윤석열 대통령의 선거 담화문을 봤습니다. 국민들에게 사과를 했습니다. 그리고 임기를 포함해서 전국의 안정 방안, 당의 일임을 했습니다. 사실상 식물 대통령을 스스로 자처를 한 거죠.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것은 임기입니다. 자, 임기 조기로 물러날 수 있다는 거죠. 이것은 사임을 의미하는 게 아닙니다. 당에 맡기는 거죠. 자, 이 당에 맡긴다는 뜻은 무엇이냐면은 결국 내각제 조기 개헌을 하겠다는 겁니다. 이 정치권, 양당 정치권은 그리고 이제 기득권 정치권입니다. 국민들과 분리된 곳이죠. 이들은 내각제로 바꾸어서 대한민국의 이 정치 체제를 과두 지배 체제로 만들 그런 꿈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이 과두 지배 체제가 만연된 곳, 바로 이제 유럽이죠. 유럽의 현재 모습을 보십시오. 미국의 식민지나 다름이 없습니다. 이 대한민국의 기득권 엘리트도 결국 글로벌리스트에 충성하는 그런 집단입니다. 뭐 하얀 신발 사태 관련돼서 여러분들 다 뭐 보셨을 겁니다. 목격하셨죠. 자, 이 대한민국의 기득권 정당, 국민 대다수는 내각제에 반대하지만 이들은 줄곧 내각제 이야기를 했습니다. 임기 단축 이야기를 꺼내는 것은 곧바로 내각제 조기 개헌으로 이어지게 되는 거죠. 자, 여기서 윤석열 대통령이 탄핵되지 않을 가능성이 뭐 거의 구십구 퍼센트인 이후, 자, 지금 탄핵을 원하는 사람은 대한민국에서 아마 이재명 후보 한 사람밖에 없을 겁니다. 물론 지지자들도 있겠죠. 탄핵을 하거나 만약 윤석열 대통령이 오늘 사임을 했다면 대통령 선거를 곧바로 치러야 됩니다. 자, 그 경우 이재명 후보가 아무래도 유리합니다. 그런데 자, 이 야당 측에 봅시다. 야당에 이제 기득권 야당 세력도 있습니다. 이들에게 있어서 이재명, 이재명 대표는 지금 굴러 들어온 돌입니다. 적당한 시기에 이들은 굴러 들어온 돌을 법원을 이용해서 재판 판결을 이용해서 이렇게 빼낼 수가 있는 거죠. 결국 지금 구도는 자, 국힘당 그리고 이제 더블당 이들의 어떤 기성 기득권 정치 엘리트들, 이들이 타협을 보고 그리고 윤석열이 여기에 무릎을 꿇고 목숨만 살려주세요. 이런 이야기를 하는 형국이죠. 정말 개탄할 일입니다. 어제까지만 해도 자, 우파의 뭐 부정선거 관련돼서 이렇게 추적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그분들은 좀 많은 기대를 거셨던 것 같습니다. 뭐 그분들에게 일단 엄청난 실망이 던져질 거고, 그리고 이것은 뭐 다 대한민국 국민 다 아우르는 겁니다. 뭐 야당 지지하든 여당 지지하든.
그런데 윤이 국민들의 눈에 맞춰서 이야기를 하는 것이 아니라 정당의 어떤 지배계급들, 이 엘리트 기성정당, 여기에 눈을 맞추고 이야기를 한 거죠. 바로 그것이 임기 단축입니다. 정말 잘못했다면, 자, 자기가 잘못했다라고 생각을 하면은 사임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하지 않은 거죠. 바로 이 엘리트들은 그것을 원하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임하거나 탄핵되는 거, 이것은 이재명 후보는 이제 원하는 거죠. 여기서 이제 루마니아 대선으로 돌아오겠습니다. 뭐 여러분도 다 아시겠지만 이 루마니아 대선에서 무소속 후보가 나와가지고 일 위를 했습니다. 뭐 일 차 투표지만 일 위를 했습니다. 그런데 국민적인 이렇게 이제 지지를 받고 있습니다. 여기에 루마니아 지배 계급도 그렇고 서구 나토도 그렇고 미국도 충격을 받았습니다. 이것을 뒤집어야 된다. 이 후보는 자, 국제적으로는 친러로 분류가 됩니다. 그런데 이 사람은 친러 그런 거 아니다. 나는 루마니아 국민들 입장에서 지금 이제 이 형국을 보고 있는 거다. 왜 루마니아가 루마니아 국민들이 원하지 않는 전쟁, 러시아와의 전쟁에 끌려가는가? 이것은 말이 되지 않는다. 우리는 러시아와 싸울 이유가 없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리고 이제 루마니아의 이 후보는 친러로 이렇게 딱지가 붙어집니다. 그런데 이 서구는 이 후보를 떼내기 위해서 이제 많은 노력을 했습니다. 자, 뭐 감사도 하고 선거 감사도 하고 다 뒤져보고 별짓을 다 했습니다. 그런데 선거가 제대로 이제 치러졌고 또 개표도 제대로 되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어떤 반박도 할 수가 없죠. 그래서 뭐 러시아가 개입했다 이런 말을 하지만 거기에 대한 증거도 어디에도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오늘 충격적인 발표문이 이 고등법원에서 나왔습니다. 일 차 대선을 무효화한 겁니다. 선거 과정에 공정성과 합법성을 보장하기 위해서다. 자, 이렇게 이야기만 했습니다. 그리고 무엇 때문인지 이야기를 하지 않았습니다. 이들은 러시아가 개입한 것 같다. 그렇기 때문에 선거 과정의 공정성과 합법성을 보장하기 위해서 일 차 대선을 무효로 하겠다. 이렇게 발표를 했습니다. 그런데 러시아 개입 증거는 어디에도 존재하지 않습니다. 뭐 사실상 쿠데타죠. 이 선거 시스템을 완전히 갈아엎은 겁니다. 여기에 엄청난 압력을 준 나라 바로 미국입니다. 자, 미국은 큰 나토 기지를 루마니아에 지었습니다. 그리고 루마니아에 이지스 어쇼 시스템을 만들었죠. 이 이지스 어쇼는 방어용이라고 이야기하지만 이 안에는 핵탄두 장착이 가능한 중거리 미사일을 이제 박을 수 있습니다. 이 토마호크 같은 거죠. 혹은 지금 미국이 개발하는 중거리 미사일을 여기에 이제 배치할 수도 있습니다. 루마니아는 미국에게 있어서 나토에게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군사적인 거점입니다. 이런 루마니아에 러시아 유화적인 후보가 대통령이 된다. 이것은 큰 이제 이 후퇴가 됩니다. 그래서 이 판을 뒤엎기 위해서 결국 미국이 나섰습니다. 루마니아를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러시아를 겨냥할 때 매우 중요한 위치에 있습니다. 자, 루마니아에서 우크라이나에 병력을 보낼 수도 있고, 그리고 뭐 현재까지는 여기 나토 해군이 들어오고 있지 않습니다만, 만약 이제 여기에 미국 구축함이 들어온다. 이것도 이제 상당한 위협이 됩니다. 뭐 구축함이나 잠수함이 왔다 갔다 하면서 러시아의 핵미사일을 쏠 수가 있죠. 지금 러시아를 둘러싸고 벌어지는 모든 것, 이것은 미국이 중거리 핵미사일을 여기에 러시아 턱 밑에 갖다 두는 겁니다. 이것이 세계를 핵전쟁 위험에 더욱더 이제 빠뜨리는데 미국은 그딴 것은 신경 쓰지 않는 거죠. 러시아는 핵이 없습니까? 미국이 대서양과 태평양으로 보호가 된다. 이런 주장 많이 들으셨죠. 정말 그런가요? 대서양과 태평양으로 포위되어 있는 겁니다. 미국은. 자, 지금 러시아는 상당한 수준의 핵 어뢰를 가지고 있습니다. 러시아가 핵 어뢰를 개발한 것은 천구백오십 년대로 거슬러 갑니다. 이 러시아는 미국이 대서양과 태평양으로 이렇게 보호되어 있다라는 사실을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바다, 바다는 숨기에 가장 좋은 장소입니다. 바로 미국 턱 밑에 잠수함이 와서 핵 어뢰를 쏘거나 혹은 멀리서 핵 어뢰를 쏘면은 미국 바로 옆으로 올 수 있는 거죠. 그래서 러시아가 개발한 게 바로 포세이돈, 뭐 백 메가톤입니까? <laughs> 뭐 정확하게 모르겠는데, 자, 이런 것을 러시아는 개발해 온 거죠. 그런데 핵 어뢰 역사는 러시아는 천구백오십 년대까지 거슬러 올라가게 됩니다. 미국 바로 옆에 바다가 있다. 그 바다를 활용하자는 거죠. 어떤 면에서는 미국이 가장 위험할 수도 있습니다. 핵 어뢰 뭐 백 메가톤이 터진다. 물론 미국의 중부 지역은 안전할 수 있습니다만 해안가는 쑥대밭이 될 수 있죠. 뭐 멸망하는 겁니다. 아마게돈이죠. 자, 미국은 결코 핵전쟁에서 안전하지 않습니다. 뭐 이 장거리, 뭐 아이씨비엠 이런 것을 제외해도 그렇다는 거죠. 루마니아 대선을 뒤엎은 건 뭐 이것은 전 세계에 큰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물론 미국은 러시아가 개입했다 이런 식의 주장을 하고 있죠. 영국 언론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이번에 러시아가 또 이제 선거에 개입했기 때문에 과거의 악몽이 떠오른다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비비씨는 글을 올리고 있습니다. <laughs> 그러나 그런데 루마니아 고등법원은 러시아 개입 증거를 공개하지 못했습니다. 그것이 무엇인지조차 이야기하지 못했습니다. 그냥 이 공정성과 합법성을 보장하기 위해서 대선을 뒤엎은 거죠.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미국이 여기에 엄청난 압력을 가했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이제 다시 시리아로 돌아오겠습니다. 알 졸라니. 이 친구는 아이시스입니다. 아이시스를 뭐 이렇게 뛰다가 그 다음에 알카에다로 세탁을 합니다. 뭐 결국 같은 놈이죠. 그런데 알카에다로 뛰다가 그 다음에 지금 이제 에이치티에스로 바꾼 거죠. 그런데, 그런데 이 씨엔엔의 인터뷰 영상 잠깐 보시기 바랍니다.
Quite the transformation
자, 이, 이 앵커가 지금 만나가지고 이제 하는데 히잡을 썼습니다. 자, 이 양반이 이제 아이시스인 줄 알고 이렇게 혹시나 목이 좀 잘못될까 싶어서 이렇게 히잡을 뒤집어 썼죠.
어쨌든 지금 미국이 저지르는 일은 이 아이시스 알카에다 테러리스트를 표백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Moderate group.
반군의 지도자, 온건 지도자, 그리고 알 졸라니는 최근에 diversity, 이런 wokeism 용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Hayat Tahrir al-Sham actions in the region, just like the in the project, talking about building Syria.
그동안 터키와 미국에 의해서 조금 이렇게 트레이닝을 바꾼 것 같습니다.
Hayat Tahrir al-Sham.
그러나 이자는 아이시스입니다. 끔찍스러운 짓을 저지른 아이시스죠. 이라크에서도 그랬고 시리아에서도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들리브 지역에 알카에다로 왔습니다. 그리고 터키의 사실상의 대리군의 지도자 역할을 하고 있는 거죠. 지금 미국과 터키, 실질적으로 이번 공격은 터키의 공격이라고 해도, 터키의 침공이라고 해도 틀리지 않습니다. 이 에이치티에스의 무기, 장비, 돈, 월급까지 이것을 제공하는 나라는 터키, 물론 미국이나 다른 국가가 이제 또 터키를 통해서 이렇게 공급을 하게 되겠죠. 자, 이자가 아이시스라는 것은 천하가 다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자료는 절대로 이제 이게 뭐 부인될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서구 언론도 이자가 아이시스가 아니었다, 알카에다가 아니었다, 이런 이야기는 하지 않습니다. 아이시스였지만 관계를 끊었다. 알카에다에 잠깐 들어왔지만 관계를 끊었다. 지금은 에이치티에스야. 자, 씨엔엔은 이자를 정상적인 반군 지도자로 이렇게 묘사를 하고 있는 거죠. 표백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미국의 민낯입니다. 자, 그리고 이스라엘 채널 십삼에서 이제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며칠 안에, 수일 안에 헤즈볼라는 완전히 고립될 거다. 결국 시리아가 무너진다는 뜻입니다. 물론, 물론 시리아가 무너진 것이 현재로는 사실이 아니기 때문에 심리전의 일환일 수도 있습니다만, 시리아가 무너지게 되면은 자, 이제 이란으로부터 이라크를 거쳐서 오는 이 무기라든가 이런 것이 끊어지게 되는 거죠. 완전히 고립되게 됩니다. 자, 특히 에르도안. 에르도안은 이스라엘의 이제 가자 전쟁 당시 이 물자를 계속 공급했습니다. 석유도 공급했습니다. 무기는 준 것 같지 않습니다만 다른 것은 다 줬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테러리스트를 보낸 거죠. 그런데 단순히 테러리스트를 보낸 게 아닙니다. 사실상 터키가 침공한 겁니다. 이것은 부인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에르도안 역시 이런 사실을 뭐 숨기지 않습니다. 에르도안은 오늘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내가 말이야, 저기 아사드에게 전화를 해서 시리아를 어떻게 할 건지 좀 논의를 하려고 했는데 아사드 이 자식이 내한테 리턴 콜을 안 했어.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하는 거죠. 자, 결국 무슨 말입니까? 전화를 안 했기 때문에 우리는 이제 알카에다를 풀었어. 이겁니다. 이 터키가 사실상 침공한 것으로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물론 이 비난을 터키에만 할 수가 없습니다. 터키 에르도안은 그런 야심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시리아 내전 초기에도 이런 목적으로 들여보낸 겁니다. 시리아 일정 영토를 자신이 이제 차지하려고 이렇게 한 거죠. 자, 그런데 그 배후에 또 미국과 서구가 있는 거죠. 그런데 이들의 대리군 역할을 하는 것, 단순 반군이 아닙니다. 아이시스, 알카에다입니다.
그들이 어떤 짓을 저질렀는지는 여러분도 잘 아실 겁니다. 그리고 이건 역시 뭐 사이옵 심리전의 일환일 수도 있습니다만 아사드에 불리한 뉴스들이 지금 계속 올라오고 있습니다. 뭐 월스트리트저널에서는 이집트와 요르단 정부 관리들이 아사드에게 출국하는 것이 좋겠다 이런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집트나 요르단 정부에서는 그런 이야기한 관리 없다 이렇게 부인하고 있습니다. 월스트리트저널이죠. 결국 미국이 시리아를 상대로 심리전을 하고 있는 거죠. 자, 이런 식으로 막 몰아내는 겁니다. 그리고 뭐 아랍에미리트 지금 곳곳에서 온갖 오보들이 올라오고 있는데, 자, 이 칸타는 이제 이렇게 탄식을 하고 있습니다. 결국 이 기독교인들이 십 퍼센트나 있던 나라 지금은 이 퍼센트밖에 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자, 이 아이시스가 막 기독교인들을 그냥 막 학살을 하고 다녔기 때문에 기독교인들은 다 도망을 갔죠. 자, 시리아를 파괴한 주범들, 일단 테러리즘입니다. 아이시스, 알카에다, 그리고 와하비즘. 이 테러리즘 배후에는 결국 와하비즘이 있습니다. 그리고 시오니즘, 그리고 미제국주의. 결국 이것이 시리아를, 이 아름다운 나라를 파괴해 온 거죠. 자, 그런데 이제 브라이언 벌레릭은 이런 거를 쓰고 있습니다. 시리아군이 이천십일 년, 이천십오 년에 자, 이제 이때 뭐 심각한 내전이었죠. 이때 시리아군은 일단 상당히 깊숙한 곳, 다마스커스 주변까지 이렇게, 이렇게 왔습니다. 퇴각을 했죠. 거의 뭐 절체절명의 상황입니다. 그런데 이때 전력을 축적하고 다시 반격을 하는 거죠. 이 뭐 여기는 대부분은 이제 사막입니다. 이 사막이기 때문에 어디 한 군데 뚫리면은 쭉 밀리고, 또 여기서 이제 전력을 갖추면은 만약에 이제 밀고 나가기로 결정을 하면 또 이제 쭉 밀고 나갑니다. 이것이 이쪽 뭐 이라크나 시리아에서 벌어지는 전쟁의 특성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장 절망할 필요가 없다는 거죠. 시리아군이 많은 피해를 입고 퇴각한 것은 아닙니다. 만약 많은 피해를 입었다, 시리아군이 많이 희생되었다, 그 경우는 시리아의 이제 잠재적인 전력이 약화가 되겠죠. 그러나 큰 피해 없이, 뭐 큰 피해가 뭡니까? 거의 뭐 싸우지도 않고 도망을 온 거죠. 그런데 이 목적이 전력을 축적하는 것일 수 있다. 결국 이천십오 년 전력을 축적한 다음에 다시 이제 점진적으로 탈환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이제 브라이언 블레릭은 너무 비관적으로 보지 말고 좀 지켜보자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번 사태가 이천십일 년이나 이천십오 년과는 조금 차이가 있습니다. 그때까지만 해도 터키가 노골적으로 개입하진 않았습니다. 테러리스트에게 지원을 하면서 이렇게 은밀히 했죠. 그런데 이번에는 터키가 좀 노골적으로 들어오고 있습니다. 노골적으로 들어온다는 것은 터키라는 군사 강국, 시리아 군과는 비교 자체가 되지 않습니다. 이 터키군이 어느 정도 직접적으로 여기에 개입되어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시리아 입장에서는 상당히 불리한 상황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직 이라크나 이란의 지원부대 이들은 이제 도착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 이런 것은 이제 좀 음모론입니다만 푸틴이 시리아를 배신한 것이 아닌가. 이 푸틴, 러시아, 이 러시아와 이스라엘의 관계, <laughs> 이것은 뭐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결국 이스라엘을 위해서 푸틴이 시리아를 배신한 것이 아닌가, 뭐 이런 뭐 좀 믿어지지 않는 루머까지 돌고 있습니다.
대신에 터키와 이스라엘은 러시아 군 기지를 이제 뭐 보장해준다, 이런 딜을 하면은 푸틴이 배신할 수도 있다, 뭐 이런 루머까지 들려오고 있습니다. 뭐 그러나 이것은 아직까지는 음모론에 지나지 않습니다. 러시아군은 여전히 이 공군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캔디스 오웬, 뭐 여러분들 잘 아시는 미국의 이제 대표적인 트럼프, 친트럼프주의자입니다. 이런 탄식을 하고 있습니다. 이 중동 지역에 뭐 거의 몇 안 되는 기독교 국가입니다. 한때 시리아인의 십 퍼센트가 기독교인입니다. 그런데 지금은 이 퍼센트도 채 되지 않습니다. 기독교인들을 학살한 테러리스트, 그 테러리스트를 린지 그레엄, 바락 오바마 뭐 이런 애들이 지원을 한 겁니다. 자, 그리고 다시 이제 상황은 더욱더 악화되고 있습니다. 미국이 기독교 학살에 이렇게 펀딩을 하고 있다, 이렇게 이제 탄식을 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이 영상은 털시 개버드입니다. 이천이십 년에 대통령 후보로 나오면서 이제 이런 영상을 찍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과 그리고 오바마를 비판하는 겁니다. 자, 터키 밑에 이들리브 지역, 여기에는 테러리스트 온상이다. 아이시스 알카에다 테러리스트 온상이다. 이것은 부인할 수가 없습니다. 지금 밀고 내려오고 있는 에이치티에스, 이들은 테러리스트들입니다. 이 테러리스트를 터키와 미국 그리고 그 주변 국가들 이들이 지원을 하는 거죠. 그리고 이 시리아를 파괴하고 있습니다. 과거 푸틴은 이런 이야기를 한 적이 있습니다. 전 세계에서 일어나는 테러의 구십 퍼센트 그 배후에는 미국이 있다, 뭐 씨아이에이가 있다, 이런 식의 이야기를 한 적이 있습니다. 푸틴이 그 발언을 했을 때 뭐 전 세계는, 서구는 이제 푸틴을 비판했습니다. 그런데 뭐 전 세계 여러 형태의 이제 이 테러리스트 단체가 있습니다. 뭐 터키를 괴롭히는 피케이케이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밑에 와이피지, 그리고 이제 이란을 괴롭히는 엠이케이, 또 몇 개의 이제 이 공산 테러 단체가 있습니다. 뭐 피케이케이도 터키 내 공산 테러 단체입니다. 그리고 남미도 그렇고 뭐 알카에다, 아이시스, 뭐 지하디스트, 뭐 모든 종류의 테러리스트. 그런데 이들 중 거의 압도적인 다수 그 배후에 미국의 지원이 있는 거죠. 도대체 왜 이런 짓을 하는가? 어떤 나라에 전쟁을 일으키기 위해서, 내전을 일으키기 위해서, 국가 간의 충돌을 유도하기 위해서 어떤 또라이들이 필요합니다. 이들이 긴장을 끌어올리는 거죠. 적대감을 끌어올립니다. 이 역할을 하는 자들이 바로 테러리스트입니다. 리비아 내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A라는 부족이 B라는 부족을 공격합니다. 이때 뭐 참담한 참상이 일어나면은 또 B가 거기에 보복을 하게 되겠죠. 이러면서 갈등이 커지게 됩니다. 이때 활용하는 애들이 바로 뭐 보코하람이든 알카에다든 이들 테러리스트죠. 그리고 그 테러의 배후를 추적하면은 늘 이제 이 미국이 어른어른 거리는 거죠. 자, 이런 식으로 전 세계 이제 분쟁을 일으킵니다. 이것은 직접적으로 미국 군산복합체의 이익에 이제 부합하는 거죠. 그리고 어떤 정부, 미국의 마음에 들지 않는 정부는 무너뜨리고 뭐 이런 식의 작업이 가능하다는 겁니다. 뭐 쿠데타도 할 수 있고요.
아, 정말 뭐, 뭐 여러분들 다 아시는 내용이지만 지금 이렇게 진행되고 있으니까 더욱더 참 참담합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본 채널은 시청자님들의 후원으로 유지됩니다. 여러분의 도움은 작은 미디어에 큰 도움이 됩니다. 감사합니다.